오늘은 많은 농업인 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인삼재배용 비닐하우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특히 세 가지 포인트로 나누어 정리할 건데요. 일. 지원금을 받아서 초기 설치비를 절감하는 방법. 이. 인삼 재배의 수익성. 삼. 농진청에서 제시하는 내재해형 비닐하우스 모델과 설치 비용. 일. 지원금 활용으로 비용 절감하기. 인삼재배는 초기 시설비 부담이 크지만 정부와 지자체 보조금 제도를 활용하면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 후 관할 농업기술센터 공고 확인. 인삼재배용 하우스, 관수장치, 보온시설 등 보조 가능. 과거 사례 시설 설치비의 오십 퍼센트 내외 보조 가능. 내재해형 규격을 선택하면 보조 대상 범위가 넓어집니다. 설치 전 농업기술센터 상담을 통해 보조 가능 항목과 규격 확인 필수. 이. 인삼재배 수익성. 하우스 재배 병해 발생 감소, 안정적 환경 삼백삼 평당 육 년근 이천 킬로그램에서 이천칠백 킬로그램 수확. 유기친환경 인증 시 단순 원물보다 소득 이 배 이상 상승 가능. 하우스 사용 시 방제 횟수 자재 비용 감소, 장기적 관리비 절감. 초기 시설 투자 후 안정적 관리와 품질 향상, 높은 수익성 기대 가능. 삼. 농진청 내재해형 비닐하우스 모델 and 설치 비용. 추천 모델 평수 포함. 이십오 단 동인 삼십삼형, 이십오 단 동인 삼십사형. 폭 팔 점 이 미터, 측고 일 점 육 미터, 동고 삼 점 구 미터. 평수 백 평 내외 단동하우스. 눈바람에 강한 설계, 이중 피복 가능. 이중구조 하우스. 내부 보온막과 그늘막 설치, 온습도 관리 용이. 강설 강풍 지역에서 특히 효과적. 설치 비용 평당 기준. 단동하우스 평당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예 백 평 단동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연동하우스 평당 이십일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 예 백 평 연동 이천백만 원에서 이천삼백만 원. 실제 설치비는 자재 두께, 난방관수 시스템 추가, 이중 구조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반드시 업체별 상세 견적을 비교하세요. 인삼재배를 계획하신다면 일. 농업 경영체 등록 and 보조사업 확인. 이. 농진청 내재해형 모델 선택. 삼. 업체별 견적 비교 및 보조금 활용. 이 세 단계를 밟으면 안정적이고 경제적인 인삼재배 시설을 갖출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서 그린팜시스템을 검색해 확인해 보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